과연 멋지네. 아, 알겠다. 쪄먹으니까 멕시칸. 오늘은 티제이맥스랑 아니야, 말 안 해야지. 나도 다른 영상들 보면 말 안 해. 샤브샤브용으로 이 정도 냄비 괜찮은 것 같아서 가격이 가격이 이십, 삼십 불. 삼십 불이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조금 작은 거는 조금 작은 건데 이건 이십오 불이에요. 이게 조금 작은 거는 이십오 불. 이 정도 할까? 이 정도 사이즈? 근데 너무 커도 인덕션에 안 데워지지 않을까? 빨리? 상관없나? 이제 인덕션도 하나 구매하려고요. 집에서 샤브샤브. <laughs>
그릇은 살 건데.
그릇 저거 살까 생각 중인데. 케이크 툴도 살까? 어떻게 생각해?
음, 괜찮아.
그래? 무슨 색깔 사지? 근데 내가 둘 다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민트랑 솔직히 색은 상관없긴 한데 민트랑 연보라 내가 너무 좋아하는 색인데 연보라 색깔 할까?
응?
이거 되고.
그래. 그럼 이거 사서 이거 오 불.
얼마짜리야?
빵 만들어 볼까?
좀 많이 까졌는데 민트로 민트도 비슷한가?
응. 어차피 이거는 까질 수밖에 없지. 바닥에 놔두는 부분이라. 근데 왜 얘는 작은데 더 비싸? 얘는 칠 불이야. 조그만한데 더 비싸. 더 큰 것도 있어. 이건, 이거는 팔 불. 이렇게 더 큰 거가 필요해.
차 이걸로 하던가. 얘 좀 없어 보여.
그래? 색깔 있는 거 하지 마.
응. 그러니까 non-stick이라고 돼 있는데 별점이 이게 두 개밖에 안 돼.
응. Non-sticky? 아, 그렇네.
그래서
우와, 꽃 이쁘다. 고배, 어.
미트
고배고기가 맛있었어서
쪽으로.
이렇게 시럽 가득 glazed 막 레몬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래. 맞아.
이거 사?
아, 고백을 사.
두 개 살까?
이거
이건 날짜가 어디? 야, 여기 있다.
또 언제 거?
삼월 십구일.
삼월 십구일.
얼마 안 되네? 바로 먹어야 되네. 그러면 하나만 사서 먹자. 저희가 저번에 잡채랑 라자냐 먹을 때 샀던 고배인데 얘 말고 이번엔 어, 어. 이거랑 짜장면 할 때 먹었던 목살. 그 mixed berry 하나 살까?
일단은 얘는 무조건 하나 사고, 엑스레이 하나 사고,
April 이십육. 이건 좀 길다.
차라리 얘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July.
July.
그래, July. 오래된 거야, 이건.
어, 맞아. July도 있었어. 며칠 전에 중국마트 갔을 때 이거 만두피를 사왔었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새우 부추 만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딤섬? 딤섬까지는 그렇고 네, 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냉동 새우를 씻어가지고 꼬리까지 다 떼고 왔고요. 얘를 잘게 다져줄 거예요. 예전에 롯데리아 새우버거 만들던 것처럼 너무 많이 다져주진 않을 거예요. 약간 새우에 씹히는 맛도 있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만? 돼지고기가 있으면 돼지고기도 같이 섞어주면 좋겠죠. 새우에 생강 살짝, 집에 있는 쪽파도 좀 넣어줄 거예요. 파향이 나면 좋더라고요. 뭐 부추도 당연히 있어서 좋긴 한데 돼지고기를 사용해도 되는데 안 하는 이유는 어차피 백살 군만두나 이런 거에 다 돼지고기 기본 사용하는 시판으로 맛있게 나왔으니까 좀 색다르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딤섬 스타일을 새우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물론 새우도 살 수 있죠. <laughs> 부추 하나 다 넣어줄 거예요. 중국 만두 중에 부추만 해서 먹는 만두도 있더라고요. 부추 향이 워낙 좋으니까 그래서 새우보다 좀 부추가 더 많이 들어가게 해가지고 지금 부추랑 파 위에 소금을, 새우가 있어서 소금을 많이는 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안에 할라피뇨를 넣어줄 거예요. 지금 야채랑 재료는 다 모아줬고요. 이거를 하나로 이렇게 좀 점성 있게 모아줄 전분을 넣어주는데 보통은 감자 전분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여기에 간을 살짝 더해줄 오이스터 소스를, 그 다음 올리브 오일을 살짝. 부추향이 엄청 향긋해요. 전분을 좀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처음부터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말고 요리해가면서 조금씩 넣어주면 되죠 뭐.
지금 생각하는 게 완탕처럼 좀 숲에 끓여 먹을까도 싶고 일단은 쪄 먹어야겠죠? 이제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상하이 스타일이래요. 여기 상하이 스타일? 상하이 가본 적은 없지만 저희가 집에서 여기 찜기에다가 해먹긴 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찜기다가 해먹을까? 프라이팬에? 네, 이렇게 해갖고 뚜껑 덮어서 먹으면 되겠죠? 그래요. 그럼 해보죠 뭐. 여기다가 프라이팬에다가 밑에 물 살짝 받고 위에 찜기 해가지고 이렇게 냄비에 넣어가지고는 이렇게 해가지고 냄비에 넣기에는 몇 개 넣지도 못해가지고 한번 도전해볼게요. 그리고 만두를 제가 만드는 건 또 처음인데 하고 싶은 모양은 아, 근데 내용물을 그렇게 많이 넣고 싶진 않고요. 약간 이런 느낌? 음, 잠깐 여기다가 기름칠을 한번 해줄게요. 뭔가 이쁜데? <laughs> 남편이랑 둘이서 먹을 거니까. 아 맞다, 물을 안 묻혔어. 이 만두피가 맛있으면 먹고 이번에 또 아틀란타 가면은 그때 중국마트에서 또 한번 사봐야겠어요. 약간, 약간 이런 스타일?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만두에 물을 묻혀가지고 남편 내려오나 봐요. 궁금했겠지? 괜찮죠? 부추향이 좋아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상하이 스타일. 상하이는 또 언제 가보지?
애기! 어디가? 일로 와봐. 그쵸? 어때? 봐봐.
어, 제대로 온 거 같은데?
그래?
어, 어 제대로 온 거 같아.
맛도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래? 히히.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냥 원하는 모양 따라하는 건데. 팔 것도 아니고, 그죠? 혹시나 해서 살짝 먹었는데 싱거울까봐 소금 조금 더 넣고 오이스터 소스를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참기름 조금, 네, 향만 더해줄 거예요. 이게 막 두, 한국에서 만두 만드는 것처럼 두부 넣고 막 으깨서 두부 수분 다 빼고 할 필요도 없고 간단하니 일단 맛만 좋으면, 이번에 먹어보고 맛만 좋으면 이거는 뭐 만들기 편하니까 확실히 참기름 넣길 잘했다. 만두를 빚을 일은 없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만두를 빚어보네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 맞다고는 할 수 없어요. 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라서. 뭐 만두 모양은 여러 가지니까 하고 싶은 모양대로 해가지고 먹으면 되겠죠? 예뻐. <laughs> 은근 이뻐. 짜잔. 이렇게 여기 한번 가득 채워볼게요. 이게 또 남편이 좀 모양을 잡을 줄 알면은 하는데 손재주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또 저 혼자 하네. 재밌네요, 하다 보니까. 맛있어야 할 텐데.
어, 이거를 지금 제가 처음 하고 있는데
맨날 똑같이 따라하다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생에 만두 빚었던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손에 익어서 좀 저도 신기해요. 아니면 남편이 달인이라는 프로그램 좋아하거든요. 그 달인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달인들을 보며 연습해왔지만 결과물만큼은 어디에도 없던 전혀 다른 새로운 것입니다.
조금 남았고요. 만두피도 조금 남았고 여기 가득 채울 수는 있긴 한데 혹시나 해서 맛이 조금 싱거울 수도 있고 해서 맛 좀 더 추가해서 완벽하게 더 먹으려고 일단 남겨놓고 여기에 일단 한번 쪄볼게요. 넉넉하니. 네, 이 정도? 지금 한 두 컵? 두 컵 부었어요. 서서히. 과연 두둥.
최고의 비법들로 탄생한 결과물.
와.
어때? 괜찮아?
비주얼은
합격이야?
음, 완전 잘 됐는데?
냄새도 좋은데?
음.
아, 뜨거. 일단은 불 끄고. 맛있겠는데?
시켜. 샤오롱바오네, 샤오롱바오.
어. 투명해졌어.
하나 더 꺼내서 더 시켜.
어. 역시 먹선생이야. 다음 걸 위해서. 이게 더 식기 쉬우니까, 그지?
아, 일부러 벌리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맛있을 것 같아. 맛 평가해줘. 어때? 뜨거? 어때, 어때? 궁금해.
음.
음. 아, 뜨거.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는데? 피가 쫀득쫀득해. 어, 이 피가 맛있네.
맛있는 것 같아. 맛있는 것 같아. 이 피 자체가 조금 더 얇았으면 좋았을 텐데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거 하나 빼고 다시 또 한 판 할 건가? 굽자.
맛있구만. 성공, 성공. 일단 식으니까 닫아놓고. 지금 저 남은 만두피로는 약간 완탕 느낌으로 하려고 국물의 스프은 이거 치킨 브로스 사가지고 할 거예요. 남은 걸로 이건 진짜 대충 만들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흐늘흐늘하게. 치킨이 있으면 약간 치킨 누들숲처럼 해도 되는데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겠어요. 그리고 남편은 저 만두만 먹긴 아시, 아, 배가 아쉬울 것 같다고 지금 김말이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고 있어요. 같은 만두지만 어떻게 먹는 게 더 맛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냥 쪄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끓여 먹는 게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빵!
마음이 급하다. 대충대충. 끝! 숙재료 조금 남은 건 나중에 숲에 그냥 바로 끌고다 다 넣을 거예요. 이것도 넣어주고.
잘 먹을게요.
예.
너도 간장 안 찍나 보지?
음, 그냥 순수의 맛을 느끼려고.
응, 나도.
쫀득쫀득 맛있어.
응.
그래.
잘했어.
냄새도 좋고.
잘했어.
응. 아, 뜨거워. 맛있어요. 가끔씩 해먹을만 하다.
응.
그지? 이제 대강 어떤 맛인지 알았으니까.
두부를 넣었어?
아니 아니. 두부 안 넣으니까 더 간단하게 한 거야. 어떤 맛인지 알았으니까 여기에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거 이제 섞어서 넣어 먹으면 되지. 여기 할라피뇨도 넣었어.
그렇지.
그 맛이 느껴져?
아니.
<laughs> 할라피뇨.
땡초는 거야? 할라피노 거야? 땡초를 넣어야겠다.
응. 그럼 다음번에 더 매콤하게.
지금 매콤한 맛이 거의 없어.
응.
아예 없는 거지.
응.
여기 매콤하고.
타이고추 그리고 양파. 양파랑 타이고추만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맛을 내요. 남은 거 버리기 아까우니까 여기에 만두를, 집에 남아있는 우동면도 있어가지고 우동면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게 또 너가 빚은 거지?
음.
잘 빚었네.
그래? <laughs> 국물 맛은 어떤가 한번 볼까? 어, 진해.
뭐 간장도 넣고 한 거야?
아니, 간장은 안 넣었어.
뭐 넣었어?
그 타이고추랑 양파랑 소금.
내가 궁금한 건 물에 끓인 만두랑 어, 먹선생이 한번 비교해줘봐.
차이가 있나? 좀 식혔다가.
내가 한국 피는 안 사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피 괜찮은 것 같아. 넌 어때?
음, 참. 국으로 하니까 저 더 쫄깃해진 느낌?
음. 어, 아, 알겠다. 쪄먹으니까 멕시칸 고추가 매운맛이 하나도 없었는데 끓이니까 멕시칸 고추가 매운맛이 확 살아. 그지 않아? 다음번에 좀 더 조정해가지고. 이번에는 베리 맛으로 사왔어요. Mixed berry. 잘 먹겠습니다. 어때? 그냥 맛이 맛있어.
나는 지금 이거 향, 이거 맛이 강한데?
나는 블루베리. 항상 그냥 플레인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맛있네. 매일, 응, 훨씬 달아.
좀 더 단 거 같다.
근데 이거 먹, 또 플레인은 플레인대로 맛있고 아무튼 다 맛있어. 맛있네요. 플레인은 짠맛이 강하고 얘는 달달한 맛이 강해. 그냥 이대로 먹으면 되지 뭐. 맛있어. 예쁘게 먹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먹어.